쿠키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응? 왜 기분이 좋아? 애기 왜 기분이 좋아? 어, 까맹이 일로와. 까맹이도 예뻐해줘요. 올라와요. 쿠키 왜 기분이 좋아요? 응? 까맹이 일로 올라와. 응, 올라와. 쿠키. 응, 쿠키. 또 뒹굴해봐. 배 까봐. 애기. 요거 뭐야? 요 찹쌀떡 같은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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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요 가죽 요거 뭐야? 요거. 어? 쿠키. 가죽 이거 뭐야? 요런 게 뱃살이 아니에요. 가죽이에요. 가죽. 이 고양이들 이게 척추가 많이 휘잖아요. 그래서 음, 가죽이, 아, 뭐가 이렇게 그렇게 좋아서 깨물었어? 응? 응? 고양이들은 기분이 되게 좋으면 깨물어요. 이 자기가 정신을 잃을까봐, 정신 잃기 싫어서 깨무는 거라서. 이기 쿠키 됐어. 이제 그만 예뻐해줘도 돼? 갈 거야? 갈 거야? 까맹. 일시정지를 하고 까맹이를 불러봅시다. 까맹. 안돼. 아빠한테 기대면 안돼. 자, 아니, 허허. 얘는 살 대고 앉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찍을 수가 없네. 음? 얘는 좀 그런데? <laughs> 어? 얘는 항상 살에 부-, 부대끼는 거 좋아해가지고 옷, 내가 옷을 입고 있으면 안 와요. 지금 샤워하고 나와가지고 <laughs> 속옷만 입고 있는데. 어허, 좋아. 아빠 좋아. 너도 배 깔 거야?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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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까맹아, 얼굴 한번 보여줘요. 까맹. 옳지. 까맹. 까맹아. 까맹아. 안 돼, 안 돼. 털썩 해봐. 털썩 앉아봐. 털썩 앉아봐. 너 트레이드마크. 털썩 앉아봐.
털썩 앉아봐. 털썩. <laughs> 안돼, 빨리 쓰다듬 해줘. <laughs> 놈아. 야, 가는 게 있으면 오는, 응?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어야지. 아니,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지인가? 어쨌든 간에. 어? 털썩 앉아봐. 거기, 여기 앉아봐. 까맹, 여기 앉아봐. 아이, 말 안 들어. 아이, 개놈 새끼. 까맹아, <laughs> 까맹아. 여기 앉아봐. 여기. 아, 여기 털썩했어? <laughs> 아니, 살 좀 그만 부대끼라고. 부비부비 그만 좀 하라고. 놈아. 여기 보시면 야옹이들이 발톱 세워가지고 허벅지 다 빵꾸가 나 있어요, 지금 다리에. 털썩 앉았어. 털썩 앉았어. 좋아. 세상 다 가졌어. 행복해. 응? 아빠 봐봐. 자, 카메라에 눈 한 번만 보여줘봐. 까맹아, 까맹아, 오놈아. <laughs> 털썩 앉는 거 보셨어요? 이 폴드피가 섞이면 이 귀 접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이 폴드종인데 이 믹스긴 한데 섞이면 여기가 굉장히 연약해요. 그래서 꼬리 만지면 아파하고 보면은 어, 오늘은 좀 괜찮네. 잘못 만지면 아 하면서 아파해요. 그러면서 앉거나 걸을 때도 걸을 때도 좀 어정쩡하고 앉을 때 뒷다리 힘을 잘 못 주니까 아까처럼 털썩하고 앉아요. 그래서 원래 어떤 나라는 이 폴드종을 애완으로 기르는 거를 허가를 안 해주는 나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저는 얘 그냥 다 길거리에서 업어온 애들이라 종 상관없이 그냥 아파갖고 버림받은 애들 다 데려다가 키운 거라. 야, 너네 털갈이 어떡하냐? 환절기라 털이 미친 듯이 날리는데. 아무튼 그래요. <laughs> 얘가 좀 연약해요. 야, 처먹지 마. 허허, 니 털을 니가 왜 처먹어? 응? 왜 처먹어? 아, 아, 찍으니까 도망가는 거. 아, 찍는 걸 아는 건가? <laughs>